운수사고가 줄었지만 자살 시도가 워낙 많고요. 실제로 이런 환자분들이 그냥 오거나 수많은 자살 시도에 따라서 그냥 거의 돌아가시기 직전에서 소방대원들에 의해서 실려오게 되는데, 문제는 이런 분들도 대부분 damage control surgery 해놓고 다시 re-explore 해놓고 잘만 수술해놓고 나면은 다시 사회로 다 복귀하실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진단명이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보시게 되면은 환자명과 ICU와 general ward의 비율은 1대 1대 1을 넘지 않고요. 진단명이 열 몇 개씩 들어가는 게 예상인데, 분명한 거는 외과 의사 몇 명만으로 구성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resource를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모든 외과계 의사들하고 의사 선생님들, 그래서 큰 병원에 붙은 외상센터가 필요하게 되고요. 대한민국은 하여튼 하드웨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낡은 병원들에 비하면. 그래서 여왕님 사진이 이렇게 걸어놓고 있는데 미국 병원들은 못지않게 좋습니다. 근데 이런 데는 시스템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한국은 정부에서 볼 때도 10대 성인병, 10대 암, 10대 사업하는 게 elective가 좋습니다. 근데 트라우마는 지금 정부 사업에서도 완전히 비껴나 있고, 그리고 그 없는 예산이라고 하는 데서도 일단 암센터 같은 것부터 먼저 만들 겁니다. 그리고 요즘엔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인데 로봇하고, 물론 저도 기회가 있으면 이쪽을 해서 좀 이쪽을 안 할 수 있었겠지만 전 의사 보니까 이렇게. 근데 분명한 거는 사실 권역응급의료센터나 이런 데 봐도 주한 미군 군의관이나 이런 분들이 와도 막 보스턴에서 트레이닝 받을 때보다 하드웨어는 더 좋다고 그럽니다. 너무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 응급의료센터만 좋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트래픽이거든요. 환자를 응급의료센터를 아무리 크게 만들어봐야 그건 고속도로에서 톨게이트를 크게 만드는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환자가 내원하자마자 곧장 입원장 내고 환자분을 수술방으로 끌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중환자실에서 critical care를 할 의사들이 필요한데, 지금 더더군다나 한국에서 외과 의사들 이렇게 힘쓰는 파트들은 다 이렇게 거의 붕괴 직전이거든요. 힘들고 그러니까 레지던트생들은 없고 뭐 직접 하기도 좀 그렇고, 그럴 바에는 로봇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사실. 수가도 굉장히 낮고. 이쪽이 막혀있기 때문에 톨게이트하고 응급의료센터, 아무리 응급의료센터를 1000bed를 만들어놔도 입원장이 나지는 않을 겁니다. 한국은 지금 완전히 병목 현상에 걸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쪽을 터줘야 될 때입니다. Emergency 전체 오는 환자 중에서도 병원이 관심을 가진 환자가 있습니다. Cardiovascular, cerebrovascular 환자나 minor trauma 아니면 CPR 환자들은 좀 관심 있는 분들이 많지만 major trauma 환자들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거는 사실 외과계가 지금 붕괴된 데도 원인이 있는데, 흉부외과 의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미국 흉부외과 의사하고 한국 흉부외과 의사하고 다릅니다. 미국은 흉부외과라 그러는 게 subspecialty course가 돼서 사실 엄밀히 말하면 흉부외과라는 게 미국에 없거든요. 외과 의사 트레이닝 마친 다음에 심장외과 의사가 있거나 혈관외과 의사가 있거나 폐외과가 있을 뿐이지, 무슨 이렇게 territory를 딱 나눠가지고 사실 esophagus나 식도 같은 경우는 그 upper GI에서 같이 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한국은 학교별로 산산이 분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트라우마 환자라 그러면 skull base부터 시작해서 pelvis까지 웬만큼 다뤄야 되는데 이걸 할 만한 의사들이 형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런던에 있을 때 정말 무서웠던 거는 이런 레지던트 선생들인데 영국 사람들이 괜히 이상한 짓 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국에서는 가운 빠는 값을 아끼려고 가운도 안 입게 한다고요. 가운도 지저분하기만 하다고. 그 정도로 예산을 절감하는데 trauma center를 만들고 유지를 해나갑니다. 이렇게 이런 레지던트들이, 저도 한국에서 외과 의사 트레이닝을 받은 외과 의사지만 한국의 외과 의사들은 영미권이나 일본, 특히 일본하고도 비교가 안 됩니다. 솔직히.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저도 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굉장히 창피했습니다, 사실. 보시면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백그라운드가 어마어마합니다. 전체 1년차 grade가 TO가 80개고요. 그 다음 2년차부터 60개, 50개로 점점 줄어들어서 1년에 10명도 외과 의사가 전문의가 나오질 않습니다.
In the UK case, but the surgeon, please do not
평균 외과 전문의 따는데 12.8년 걸립니다. 12.8년. 그리고 모든 파트를 로테이션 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영미권에서 외과 의사라 그러면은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의사 자격증 따고 어떤 laparoscopy나 어떤 지엽적인 술기만 계속 반복적으로 잘해가지고 그것만 해가지고 사는 elective 잘하는 한국 의사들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인 그런 걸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샌디에고든지 미국이든지 이거는 제가 2002년도에 전임 강사를 받으면서 시작했던 이게 비망록 한 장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그때 제가 전임 교원이 되면서 외상외과를 시작했던 그때 fellow 마칠 때 그때 당시 주임 교수님이 쓰셨던 비망록입니다. 지금도 그래서 외과 환자 follow-up만 하고 있고 외래 보고 수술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저와 같이 시작을 하거나 저보다 먼저 시작했던 분들이 미국에서 오신 교포분들도 계셨습니다. 미국에 Korean American도 계시고 그랬었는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좀 하시다가 돌아가시거나 한국에서 할 여건이 안 됩니다. 아니면 보통 운이 좋은 경우는 이렇게 다른 elective 쪽으로 파트를 잘 맡아가지고 저도 원래 간담췌를 했었기 때문에 간담췌를 돌려고 계속했는데 저는 못 돌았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보통은 branch 병원으로 보내버리든가 주임 교수님이 바뀌면 branch 병원으로 보내든가 아니면 병원장님이 바뀌시거나 그렇게 되면은 병원 policy가 바뀌면서 외상 같은 건 별로 수입이 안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보통 다른 데 발령을 내거나 그만두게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의사는 잘 쳐도 trauma 하는 것보다는 elective 하는 게 훨씬 쉽기 때문에 trauma에 대해서 하는 걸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귀찮은 잡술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그런 데서 갭이 많이 벌어지는 거는 한국에는 senior staff이 될 때까지 그렇게 trauma가 노하우가 쌓이지를 않는데 데이비드 코츠 같은 분들이 이런 분들이 실제 책 쓰시는 분들이 metops가 수술하고 환자 진료하고 critical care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더 무서운 거는 그 못지않게 수많은 다른 의사들이 이름 없는 의사들이 이게 trauma registry 정리하고 있는 trauma 프로그램 매니저거든요. Trauma coordinator거든요. 로얄 런던에. 연세 많고 좀 깐깐하게 보이시잖아요. 이분이 환자 차트 일주일 거 쭉쭉 리뷰해가면서 call 늦게 받는 스태프들, QI에 부족한 스태프들에 대해서 일일이 다 리뷰합니다. 그리고 NHS에 다 보고합니다.
이런 surveillance가 이런 한국 병원들은 겉에만 이렇게 번쩍번쩍하지 실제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coordinator가 surveillance가 안 되고 이런 분들이 여전히 CRT 모니터 쓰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아직도. 한국 사람들 이렇게 잠깐 병원 탐방하듯이 왔다 가서 보고 CRT 모니터 쓴다고 아 우리 한국 좋은 나라인데 이런 선진국이라서 형편없다 이런 것만 보고 갑니다. 저 영국에 있을 때도 이거 많이 보고 갔습니다. 이런 거 보면 굉장히 낙후되고 낡았다고. 이 카펫도 여기 지금 선병원 카펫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근데 분명한 건 이렇게 젊은 의사들이 트라우마 시스템 내에서 일을 하고 있고 트레이닝 받고 있고 카리브로이 같은 trauma org.com 운영하고 계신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이런 trauma surgeon들이 실제 일주일에 두 번씩 MDT 미팅하고 수술하고 환자 보고 하는 걸 다 팀을 갖춰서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여서 이렇게 사진만 찍는 게 아니고 나이젤 타이, 커닝 이런 분들이 실제 일을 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트라우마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헌신이 필요하고 이런 헌신과 노력에 따라서 한 달에 보통 보시게 되면 mortality가 10% 가까운 mortality를 두려워하지 않고 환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거 런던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도 보시면 압니다. 1,700명 입원했는데 143명의 mortality거든요. 이거는 10% 정도가 사망한다고 어떻게 응급실에서 죽게 하는 게 아닙니다. 다 수술, 적어도 수술방 이상에서 하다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만큼 10% 정도의 risk taking을 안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앞뒤 안 가리고 달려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섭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국가적인 자존심이 회복됩니다. 그래서 트라우마 실제 보는 거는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청대까지 다 깨지고 open pelvic fracture에서부터 시작해서 튜브 넣고 ASA scoring 무너져 내려서 구멍마다 피가 나오고 있어도 이거는 신의 영역이거든요. Neurosurgeon이 오케이 하면은 그냥 들어가서 일단은 thoracoabdomen에서 나오는 bleeding을 최대한 막고 diverticulostomy까지 해놓고 나서 이 상태를 거쳐서 life saving을 해놔야 그 다음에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나와서 수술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 정형외과 조주현 교수입니다. 한국에서는 이렇게도 잘 안 되는 게 전화가 안 된다 그러는데 여기 김철준 교수님, 김철수 선생님이나 그런 분들도 보통 위급한 상황에 닥치게 되면은 한국의 여론 지도층들은 전화를 하면 다 해결이 됩니다. 트라우마 환자 이거는 한겨레 20일에 기자분께서 저희 팀하고 한 일주일 지내시면서 보신 거거든요. 저희 외상센터에 있는 general ward 빼고요. 병동 빼고 중환자실에 있던 환자들이 그때 한 수명 가까이 됐는데 보시게 되면 다 마스터며 무직, 부동산, 일용직 노동자, 학생, 생산직 노동자 여기 어떤 그런 직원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중증 외상 중환자실 환자들은. 12월 24일입니다. 사회 low socio economic이기 때문에 여론 지도층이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여론 지도층이 아니시기 때문에 형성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전화해서 이렇게 시스템을 출동을 못 시키고 그냥 당하는 겁니다. 한국의 하드웨어 보시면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충북 소방의 이런 헬기는 좀 낡아 보이기도 하지만 경기도 소방 헬기가 굉장히 좋고 호이스트가 딸려 있어서 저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헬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침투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영국 같은 경우에도 로얄 런던에 있는 게 이런 사람들이 컨설턴트도 있고 platoon같이 방어합니다. 런던, 그레이터 런던에만 4개 트라우마 센터들이 있고 퀸즈, 로열 런던이 main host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레벨 2 트라우마 센터들하고 네트워킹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한국도 네트워킹이 구조상으로 있습니다. 미국은 냉정히 압니다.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진짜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산 5%씩. 일본 같은 경우에도 분명한 거는 high level trauma care를 하려면은 굉장히 중요한 결론을 얻었는데 동네마다 트라우마 센터를 만들면 안 되고 지역화, 광역화 시켜야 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지금 22개의 베이스 병원들이 있는데 나중에 전역으로 설치를 하겠다고 그러고요. 대만도 청정 메디컬 센터, 대만도 마찬가지입니다.